네, 반갑습니다. 황맥기와 함께하는 성공투자의 좋은 정보입니다. 자, 오늘이 십일월 팔일입니다. 예, 일요일인데요. 주말 잘 보내셨나요? 이제 또 내일부터는 새롭게 한 주를 시작하는데요. 예, 저와 함께하는 모든 분들 성공 투자하시기를 기원 드립니다. 예, 오늘은 제가 특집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어제는 뭐 신규 상장주하고 그 다음에 또 이 차 전지에 대해서 특별 진단해 드렸고요. 이제 오늘은 뭐 뉴스를 통해서 아시겠지만 이제 바이든이 승리를 선언했습니다. 예, 그에 따라서 미 대선 이후에 증시, 국내 증시 전망, 그 다음에 또 무엇보다도 수익 내는 이야기, 예, 이런 것에 설명드릴 테니까 우리 함께 공부하면서 앞으로 저는 이제 가급적이면 음, 여러분께 추천보다는 정말 어, 낚시하는 법, 음, 그것을 여러분께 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사실 그동안 제가 여러분께 추천드려서 많은 수익도 드렸는데, 제가 추천드린다 해서 여러분들 크게 어, 공략하는 것도 아닌 것 같고요. 별로 이렇게 음, 도움이 되는 것 같지가 않아서 추천은 우리 이제 브이아이피 방에서 중점적으로 하고, 여러분들께 좀 최근에 보면 이제 뭐 주린이 분들도 계시고 많이 계시잖아요. 함께 공부하는 예, 그런 시간을 꼭 이렇게 이제 어, 장 마감 후에 여러분 갖도록 할 테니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어, 중간이라도 여러분들 제 방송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한테 큰 힘이 되고, 예, 여러분들 계-, 계좌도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드디어 미국 대통령 선거가 끝났습니다. 보시게 되면 바이든이 이백칠십구 석, 어, 그러니까 선거인단 그 수죠. 그 다음에 또 트럼프가 이백십사, 어, 선거인단을 확보하면서 이때 이백칠십이, 음, 서로 이제 매직 그 수, 숫자였거든요. 그걸 넘어섰습니다. 어, 바이든은 이제 승리를 선언한다고 그러고, 뭐 지금 제가 영상 올리는 시간이 여섯 시 이십일 분이에요. 뭐 제가 또 보시는 시점에 따라서 차이가 있겠지만, 그래서 뭐 에이피라, 어, 에이피라든가 씨엔엔, 엠비씨 이런 데서는 바이든이 승리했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트럼프는 뭐 불복하겠다 뭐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물론 또 일부 보니까 이 우편 투표에서는 뭐 좀 부정선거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게 너무나 큰, 어, 그 선거인단, 어, 표차이기 때문에 이런 가능성은 어, 크지 않다고들 얘기하네요. 뭐 모르겠습니다. 이것은 뭐 트럼프가 어떻게 스탠스를 취하고 그럴지는 뭐 두고 봐야 되겠지만, 이미, 어, 전반적으로 시장이라든가 여러 정세는 바이든을 뭐 이렇게 바이든 당선을 거의 기정사실화 하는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이제 무엇보다도 주식하시는 우리, 예, 여러분들이나 저나 관심 있는 것은, 그럼 과연 바이든 수혜주가 어떤 게 될까, 그런 얘기, 예, 그렇잖아요. 그건 뭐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바이든은 친환경, 친환경 뭐 이런 쪽이죠. 그 다음에 또 트럼프는 친기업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뭐 또 외교 관계는 외, 외교관계는 거야 뭐 대중국 뭐 이렇게 좀 유화한다고 그러는데, 응? 바이든이 그건 좀 두고 봐야 되고, 그렇다 해서 그 패권을 쉽게 놓지 못, 못할 거예요. 미국이나 중국이나. 그래서 이런 것들은 있는데 뭐 트럼프보다는 좀 완화될 수 있겠죠. 또 이제 대북 정책도 사실 트럼프는 음 뭐 top-down 방식으로 했지만, 그다음에 또 그 우리 바이든 같은 경우는 거의 이렇게 이제 bottom-up 방식으로 할 그런 가능성이 많다. 뭐 이렇게 봐집니다. 어찌됐든 이걸 우리가 주식하시는 분 이걸 명심하셔야 돼요. 뭐냐면 첫째, 주가라는 것은요, 꼭 이 현, 현재보다, 그러니까 현재 어떤 실적과 성장, 실적보다도 선 반영해요. 그거 마찬가지예요. 뉴스보다 먼저 반응하는 것이 바로 주가예요. 이것을 그랜저 검증이라고 합니다. 그랜저 검증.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아셔야 될 게, 이 정치적인 이슈 같은 경우는 주가에 단기간 영향을 미치지 도도히 흐르는 뭐, 뭐죠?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 패러다임, 시대가 요구하는 그 패러다임, 또 기업들 실적, 이런 것들은 크게 훼손시키지 않아요. 그러니까 정치적인 이슈에 의해서 주가의 등락은 단기간이고 제한적이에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물론 이제 친환경에서, 친환경 쪽에서 이제 어 시장은 처음에 이제 뭐 트럼프가 또 뭐 유리하기도 하고 개표, 개표할 때요. 또 바이든이 유리하고 그랬죠. 그럴 때 친 이제 뭐 어떻게 됐죠? 주가 등락이 있었죠. 이렇게 보면 되는 거고요. 만약에 이제 바이든이 되면 친환경, 그다음에 또 이제 기업들 그 세금 더 부과하겠다. 근데 막 그렇게 올릴까요? 전 그렇게 안 봅니다. 어쨌든 경기를 살리는 것도 다 그들 몫인데, 대통령 몫인데, 그래서 그도 뭐 그때 예를 들어서 빅테크, 팡 종목들, 그러니까 뭐 페이스북이라든가 애플, 아마존 뭐 이런 것들 많이 내렸었잖아요. 다시 올랐잖아요. 근데 그러면은 이 빅테크, 소위 말해서 성장주, 이게 패러다임을 가, 가져오는 거죠. 성장주에서 급락할 것이냐, 그렇게 안 봐요. 다만 이제 완급에서 차이가 있겠죠. 그래서 어, 성장주도 역시 빅테크도 꾸준히 상승한다. 그러니까 이 대세장의 특징은 뭐냐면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서로 시속 게임을 하면서 상승 키 맞추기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너무 민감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 저희 결론입니다. 그러면 지금 나스닥 같은 경우도 보게 되면은 삼 종 고점에서 좀 탄력이 둔화되죠. 이런 것들을 다 얘기하는 것이 뭐냐면 기술적 분석이에요. 그래서 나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상승 장악해놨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또 재료의 소멸일 수도 있죠. 예를 들어서 그러면 뭐 오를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고 그럴 거예요. 근데 이때도 보게 되면 이게 상승을 장악하는 캔들이거든요. 약간 누른다 하더라도 시장은 윗방이 될 겁니다. 그렇죠? 나스닥 그때 한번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쭉 내렸지만 결국은 고점 대비 지금 일 퍼센트밖에 안 빠졌어요. 일 퍼센트 내외밖에. 일 점 사구 퍼센트 여전히 대세장이고요. 그러니까 키 맞추기 일어난다는 얘기죠. 다우도 역시 상승 장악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 우리가 감안할 필요가 있다 생각이 들고요. 이제 무엇보다 국내 증시로 돌아와서 종합주가지수예요. 이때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제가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딱딱딱 체크, 어, 포인트를 체크해드렸죠. 매도하지 마시고 견디시거나, 이건 찰나일 뿐입니다. 올라올 겁니다. 올라올 겁니다. 그리고 참 여러분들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이렇게 매수할 때 달아나신 분들이 많은 걸 보니 기회인 것 같습니다. 제 삼십 년 동안 주식한 초기 그라운드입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정확히 맞았죠. 그럼 주봉을 보시게 되면 종합주가지수 이것도 똑같이 미국 상승 장악하는 캔들이 나오고 있어요. 내린다 하더라도 크게 내리지 않아요. 이번 주 음선 나온다 해도 큰 음선이 아니고 아까 말씀드려도 재료의 소멸, 뉴스에서 뭐 이렇게 좀 내린다 하더라도 제한적인 내림, 오히려 윗방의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코스닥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제 우리 브이아이피 가족님께 어떤 말씀 드리냐면, 코스닥이 지난 주말에 좀 내렸죠. 예, 영 점 구오 퍼센트 내렸네요. 제가 모닝 브리핑에서 금요일 날 코스닥은 조정을 대비하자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그 조정이라는 건 뭐냐면은 이것을 보게 되면 윗수염을 살짝 달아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윗수염을 달아놓는 건 뭐 어떤 의미냐면은 그 다음에 어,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 어떤 음식물을 배, 어, 많이 먹어서 배가 빵빵이 그 다음에 먹을 게 없잖아요. 좀 비워둬야 들어가는 거 아닌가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역시 코스닥도 지금 굉장히 좋은 차트들이다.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려도 십일월 달은 시월 달에 그 질곡에 벗어나서 기회가 올 것이다 라는 것을 여러 차례 말씀드렸어요. 특히 좋은 정부 그 시대가 올 것이다. 좀 죄송합니다. 이것은 우리 브이아이피 클럽에서 한 얘기니까. 그렇게 그 뭐 정확히 맞아 들어가고 있잖아요. 코스닥도 지금 저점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올랐고 잠깐 눌러서 구 퍼센트죠. 십 퍼센트 제가 정확히 말씀드렸죠. 이게 다 그러면 팔백오십 포인트 한번 꺾일 거다. 그렇죠? 꺾였죠. 그리고 또 오일하고 이십에서 골드크로스지만 역시 시장은 윗방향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누른다 하더라도 이건 상당히 제한적이다. 새로운 지도제한, 어, 미국, 기-, 어, 우리가 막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지만 그런 기대감, 미국 시장이 좋게 되면은 우리도 그에 따라서 bottom-up이 일어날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좋아질 것이다. 키 맞추기. 그러면 이제 실질적으로 유망 섹터가 어떤 것들이냐라고 봤을 때 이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지금 바이든 그걸 예상을 점쳐서 이차전지, 엘지화학이라든가 삼성 에스디아이 이게 다 설명드렸죠. 엘지, 삼성 에스디아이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강한 흐름을 이차전지 쪽 뿐만 아니고 이차전지 이게, 이게 이제 셀에서는 대장이고 에코프로비엠, 뭐 천보 다 아시죠? 이런 것들이 먼저 움직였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친환경에서 예를 들어서 뭐 케이씨 코트레인 이런 것들 다 아시죠? 그 다음에 환경 오염 방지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한솔 홈테크, 이건산업, 에코바이오, 휴켐스 이런 것들이 많이 올랐고, 또 풍력에서 씨에스윈드, 제가 좋아하는 종목이죠. 씨에스윈드 같은 경우가 그렇게 큰 종목이 육 퍼센트 정도 상승했습니다. 그다음 뭐 유니슨이라든가 삼강 엠엔티인데 역시 대장은 씨에스윈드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상당히 많이 올랐고, 또 뭐 가해적으로 이제 그 바이든이 당, 당선되면은 마리화나 그것을 합법화 시킨다 뭐 그런 말이 있어서 우리나라 오성 첨단 소재 이런 것들이 이제 올랐거든요. 그 자회사가 있는데 오성 첨단 소재가 뭐냐면은, 어, 카나비스 메디칼, 이것이 뭐 그 모멘텀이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이 이제 의료용 대마죠. 하여튼 이런 것들 때문에 올랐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이냐. 월요일 날은 두 가지예요. 두 가지 할래 우리가 보셔야 돼요. 하나는 뭐냐면은 이미 주가는 바이든에 의해서, 바이든에 의해서 바이든 그 기대감 때문에 많이 올랐단 말이에요. 엘지화학을 한번 볼게요. 엘지화학 삼성 대동소이인데, 그러면은 이것이 주가 선 반영됐죠. 아까 제가 그랜저 검정을 말씀드렸죠. 그러면 이런 것들은 월요일 날 급등 나오면 이것은 어떻게 되죠? 일부 수익 실현하는 거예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이것은 이제 기정사실화 됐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아까 말씀드린 친환경이라든가 이차전지 또 수소차 되겠죠. 그런 데에서 덜 오른 종목들에 대해서 매수를 해야지, 이미 상당 부분 많이 오른, 이게 지금 과열권이거든요. 물론 더 오를 수도 있겠죠. 더 오를 수 있는데 만약에 갭 상승 출발해서면 그 다음엔 바로 저항에 도달한다. 그래서 이런 제가 또 말씀드렸잖아요. 이 종목은 저는 길게 보면 뭐 백만 원까지 보는 건 변화 없는데 우리는 이때 샀다. 남들의 환호할 때는 잠깐 멀어져 있었다. 그럼 유치원 마찬가지예요. 이제 바이든에 대해서 막 수혜가 되면서 당연히 중기적으로 당연히 되겠죠. 이차 전지는요, 바이든이 되든 트럼프 되든 패러다임이기 때문에 크게 안 미쳐요. 가는 거란 말이에요. 삼성 에스디아이도 한번 보실래요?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삼성 에스디아이도 바로 전고점이에요. 그렇죠? 오십만 원대 그때 제가 일부 이게 오십만 원대면 꺾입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기억나실 겁니다. 그래서 사십만 원대나 여기 뭐 사십사만 원대, 사십오만 원대 그때 매수하는 게 좋을 겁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것도 보게 되면 또 과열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제가 전략을 말씀드린다면 단기 관점에서 수익 극대화하는 전략을 하면, 예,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일부 만약에 월요일 날 갭 상승 출발하면 수익 실현이 좋고 신규 진입은 한 템포 낮추는 그런 전략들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친환경 뭐 그런 데서 덜 오른 종목들이 포인트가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그런 것 중에서 보면은 뭐 태양광 그런 쪽이 좀 덜 오른 종목들이 있거든요. 그런 때 한번 관심에 넣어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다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미국 시장으로 돌아와서 아까 말씀 빅테크 관련 종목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패러다임 때문에 오히려 누르면 오히려 누르면 우리 저는 항상 역발상을 좋아하거든요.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그런 것은 매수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뭐 도움이 되셨으면 어, 감사하겠고요. 이제 그 다음에 국내 이제 증시로는 뭐 여러분들 이제 시장은 계속 육방이고 우리가 기회가 될 것이다라는 말씀을 드렸으니까 참고하시고, 이제 월요일 날 음, 만약에 좀 주가가 눌릴 수도 있어요. 그럼 그때는 긴 스탠스에서 우리가 매수하는 그런 전략을 가져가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떤 우리가 수익 나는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아까 지금 제가 이렇게 바, 어, 계속 말씀드리는 것에서 좀 대중과 멀어지는 그런 스탠스를 취, 어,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가 수익 내는 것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단순해요. 저는 오르는 종목들에 대해서는 그렇게 호감을 갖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 최근에 시장에 참여하신 분들은 어때요? 뭐 여기저기서 뉴스가 많이 나오고 대, 대, 제가 대표적인 예를 들자면 엘지화학이 칠십팔만 원 가니까 백만 원 간다고 막 여기저기서 환호했잖아요. 예, 그래서 어땠, 어땠나요? 똑같습니다. 지금 제가 대선을, 이게 좀 대선, 미국 대선 국내 증시 전망을 하면서 좀 반대 스탠스를 취하죠. 그런 게 뭐냐면은 우리가 주식에서 수익 내는 것은 많이 올랐을 때, 많이 오른 종목들은 물론 더 추가 상승도 조금 할 수 있겠지만 이것은 상승 기회가 줄어들고 내가 수익을 취할 수 있는 룸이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나 내렸을 때, 내렸을 때 매수하면 더 우리가 수익을 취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상당히 많은 거예요. 제가 그때도 이때도 말씀드렸죠. 제발 달아나지 마세요. 기회 또 옵니다. 다 기억하실 겁니다. 역시 그랬죠. 그러면 뭐냐? 내용 있는 종목을 저점에 잡는 거예요. 펀더멘탈이 뛰어난 종목을. 이런 정치적인 뉴스 이런 것들에서 너무 이렇게 뭐 좌우우면 물론 좀 살필 필요도 있겠지만 거기에 너무 집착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미 뉴스가 나온 것들 이미 다 시장에서 알고 있는 것들이고 주가가 상당 부분 반영돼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런 것들을 방지하는 게 뭐냐면 내 계좌 수익을 내려면은 예, 내용 있는 종목을 저점에 매수하자. 그게 뭐냐? 바로 저는 바로 황금 맥점 추적기가 있습니다. 황금 맥점 추적기라는 것은 내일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의 저점 맥점을 참 잘 잡아내는 거예요. 이때도 이거 황맥기 이런 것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삼음도 다음에 음봉 세 개. 뭐 보통 이제 여러분들 어떻게 배우셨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막 장대양 뭐 위에 고공프레이 오일선 이게 항상 위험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 매수하면 상당히 수익을 들더라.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여러분들 우리 이제 브이아이피 클럽 잠깐 말씀드리면 맥점 파악하는 것을 말씀드릴게요. 자, 이게 바로 진도입니다. 이게 지금 이게 시월 이십칠일 날 황맥기에서 포착한 건데요. 이 음선이었죠. 이거 한번 보세요. 시월 이십칠일 날 포착된 건데, 잠시만요. 아이고, 자리가 이 자리입니다. 여기 맞죠? 장 끝나고 그 다음날 상한가에서 빵빵 이렇게 상한가까지도 급등 나왔어요. 역시 눌림이죠. 상승을 크게 가져오고 음선. 사실 이제 저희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월요일날 이런 패턴들을 공략할 거예요. 함께 좀 혹시 관심 있는 분 잘 들어주세요. 이미 황맥기를 포착해 놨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강하게 상승이 일어나고 그다음 음선 주었을 때 그 다음에 사는 거란 말이에요. 보통 이렇게 장대 양봉일 때 따라다니는 게 아니고 우리는 이럴 때 산다. 기억하시나요? 양봉 이렇게 쭉 장대 양봉이 나오고 소위 말해서 눌림 캔들을 주면서 거래가 감소가 일어나면 그 다음에는 맥점인 경우가 상당히 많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진도도 한번 급등이 나왔고, 또 하나 이것만 가지고는 조금 우리가 좀, 음, 뭐 신뢰가 안 갈 테니까 이거 하면 시월, 어, 시월이 아니고 십일월 달 한번 볼까요? 십일월 달 다음 십일월 이일 날 포착된 것이 바로 이런 것들이에요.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제 공략하고 맥점 양론을 제가 설명드리면 금호 석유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상당히 우량한 종목이죠. 첫 번째 잡았던 맥점이 잘 보세요. 하나, 둘, 셋. 역시 음선이죠. 저점이었죠. 근데 이때 대부분 개인 투자자들은 어떻게 되냐면 이것을 아하 이평선 이탈했다 하고 매도하고 가죠. 근데 여기에는 우리가 보셔야 될 게 뭐가 있냐면 기업 내용이에요. 근데 그, 어, 금호석유는 여러분들 뭐 의료용 장갑이라든가 이, 어, 그 합성 라텍스 수요가 급증하고 있단 말이에요. 뭐 코로나십구 수혜주기도 하고 또 화학 전체가 업황이 좋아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매수해서 이렇게 급등이 일어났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두 번째 포착한 게 바로 이 구간 음선 세 개였죠. 그다음에 세 번째 실질적으로 이게 나온 게 바로 십일월 이일입니다. 자, 십일월 이일 나왔을 때 이 지난 것들은 아까 지금 힌트를 얻으셨죠? 그 다음에 여기 또 뭐죠? 예, 바로 일선 밑꼬리 패턴의 이 도지, 도지에서 밴드 하단이죠. 여기에서 우리도 역시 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내고 있다. 그 다음에 우리기술 투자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기술 투자 같은 경우는 이때도 또 어김없이 황맥기가 잡았는데 지났을 때 두고 최근에 잡은 맥점이 바로 이거 다 나오죠. 이거, 이거 거짓말 할 수가 없어요. 십일월 이일 날 장 끝나고 잡은 겁니다. 삼엄도에다가 이것도 음, 음선 세 개에다가 일선 밑꼬리 패턴 거래 감소가 나오죠. 이 황맥기라는 것은 뭐 제가 한번 기회, 기회 있을 때 설명드리겠지만 그랜빌의 법칙, 그랜빌의 법칙에서 상승으로 전환되는 그런 패턴, 그 다음에 또 하락으로 전환 패턴, 그 네 가지 유형이 있는데 상승 전환에서 주가가 상승한 다음에 눌림, 주가는 내리면서 이평선의 지지를 받고 병굴을 튕기져 가는 거예요. 견우와 직녀가 오작교에서 만나서 다시 딱 뭐 튕, 여기서 잠시 만-, 만나서 포옹 한번 하고 딱 나가는 거죠. 그렇죠. 이런 것들이 바로 N자 파동이 나오는 건데 이것도 보세요. 딱 하루 이틀은 조금 눌러졌어요. 그 다음에 급등이 나오고 있어요.
삼천삼백 원에서 사천구백 원까지 갔으니 어떻게 됩니까? 삼십 퍼센트 너끈하게 나왔죠? 다 이 삼십 퍼센트 뭐가 뭡니까? 한번 계산해 보세요. 이런 것들이란 말이에요. 또 한번 우진도 역시 마찬가지죠. 이렇게 이게, 이게 잡아놓으니까 이것도 대략 사천이백 원대부터 사천팔백 원대까지 한 십 퍼센트 이상 너끈하게 나옵니다. 이게 바로 황맥기죠. 이것도 아까 그거 비슷하죠? 상승한 다음에 눌림에서 변곡을 이루면서 주가는 내리지만 이평선 지지받고 이게 다, 다 과매도 구간에 진입되면 상승이 나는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이렇게 매매를 하시면 너무 이렇게 뭐 미국 대선 그런 게 신경 안 쓰고도 수익을 낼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 싶고요. 최근에 이제 우리가 아까도 말씀드린 그득과 반대편에서 어, 맥점에서 공략했던 게 신규 상장 박셀바이오 상장 첫날부터 했고, 그다음에 또 셀레믹스 저점에서 해서 이것도 아주 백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내고 있고, 이 두 종목을 보시기 바랍니다. 피플바이오하고 위드텍, 실질적으로 우리가 공략했던 종목들인데요. 피플바이오는 십오 일 동안 사백십사 퍼센트 급등 나왔고, 위드텍은 육 일 동안 더블이 난 종목입니다. 그래서 일단 피플바이오부터 한번, 이거 이제 자꾸 이제 뭐 사례 연구죠, 여러분. 이런 종목들 잡는 게 로망 아니겠어요? 이게 실질적으로 우리 브이아이피 클럽에서 공략했던 종목들이란 말이에요. 자, 피플바이오를 보겠습니다. 빅히트 엔터, 카카오게임즈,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 에스케이바이오팜에서 신규 종목은 안 된다는 그런 아주 고정관념이 아주 딱 박혀 있었죠. 공모가 이만 원짜리 내용 좋겠다. 이게 피플바이오는 바로 여러분들 그 알츠하이머병, 그 하여튼 그, 그 치료가 어려운 거 아닙니까? 그것을 신약 개발하는 회사인데, 뭐 지난번에 바이넥스도 이렇게 미국에서 급등이 나왔죠. 바이오젠? 바이오젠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급등 나왔는데, 이것도 이제 이게 공모가가 이만 원인데 만 팔천 원까지면 사람들이 아이고 이거 큰일 났고 이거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역발사로 봅니다. 공모가가 밴드가 예전가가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짜리가 만 팔천 원 땡 써라시죠? 그래서 만 칠천 원 그때 사가지고 이때부터 상한가, 상한가, 또 황맥기 포착 눌림이 여기 양음양 패턴. 제가 황맥기 패턴을 다음에 시간 나는 대로 해볼게. 어, 그 어떤 서로 함께 연구하는 것을 말씀드릴게요. 이걸 자꾸 배우세요. 거래량 감소한 양음양 패턴, 위치를 낮추는 그런 음, 양선, 이것도 이, 이게 뭐죠? 몸통이 작, 작게 더 작을수록 신뢰가 있죠. 이때 또 한번 황맥기가 잡은 맥, 맥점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기가 막히죠? 어김없이 잡거든요. 그래서 이때부터 또 빠바바빵 나오면서 이때만 하더라도, 이때만 하더라도 바로 우리가 이거 지금 두 번에 걸쳐서 실질적으로 공략을 했는데 보시겠어요? 밑으로 이거 총 수익은 그렇고, 음, 이때만 잡았다 하더라도 피플바이오 어, 백이십이 퍼센트. 그렇죠? 이때 잡았다 해도 사 일 동안 백이십 퍼센트가 난 그런 겁니다. 마지막에 위드텍을 한번 보세요.
위드텍. 이제 이것은 기업 내용 보고 이제 하는 건데요. 사실 이것도 저는 이제 신규 종목들 빅히트 엔터나 그 빅쓰리 있잖아요. 카카오게임 그 저는 절대 손대지 않았어요. 왜? 이미 시장에서 너무 많이 회자되고 막 거기에 대해서 광분하고 있을 때 우리는 멀리 떨어집니다. 아까도 제가 지금 이 일맥상통하죠? 어떻게 우리가 이 주식 투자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지, 특히 초보분들, 주린이분들 제 좀 드리는 말씀 참고하셔서 꼭 성공 투자하셨으면 해요. 예, 뭐 도움이 되시면 뭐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 더 좋고요. 또 황맥기 또 마력도 이제 시간이 갈수록 말씀드릴 거고, 황맥기도 이제 곧 개발이 이제 완료돼서 십일월 달에 잘하면 런칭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대도 좋을 것 같고, 어찌됐든 이것도 우리가 위드텍도 첫날부터 하면서 당일치기로 십오 퍼센트 먹고, 그 다음 이것도 결정적으로 아까 피플바이오 거의 비슷하죠? 이런 캔들이 나왔을 때 거래 감소하면서 공략해서 빠바바방. 이건 제가, 어, 이제 이따 보시면 우리 무료 톡방이 있는데요. 좋은 정보 그 무료 톡방이 있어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대략 좋은 정보 주식티비 무료 톡방이 있는데 지금 한 천사백 분에 지금 함께하고 계세요. 대략 이게, 예, 나오죠. 이거 너무 스팸 광고가 많아서 이거 좀 지웠는데, 어, 천사백 분 이런데 천오백 분은 마감돼요. 예, 좋은 정보 주식티비 오픈 채팅방 참고하시고요. 보시는 영상 밑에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씀드렸지만 제이의 아이티엠 반도체 함께 하실 분은 꼭 함께 하십시다. 라고 해서 순간의 선택을 하신 분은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습니다. 그죠? 뭐 그럼 또 여러분 다 초이스니까 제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백 퍼센트가 아닌가요? 죄송합니다. 아까 피플바를 잠깐 착각했는데 <laughs> 예, 구십, 백 퍼센트 가까이네요. 예, 하여튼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예, 여러분들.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독보적인 기업이에요. 독보적인 기업에서 어떤 거? 디스플레이와 반도체 공정에 쓰이는 그 유독가스 같은 거, 그 분자 오염 그런 것들을 진단하고 제어하는 독보적인 회사니까 주가 이렇게 가는 거고, 또 공모가보다 높게 시작하지 않으니까 이렇게 환호하는 거죠. 예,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냐? 이것을 제이 아이템 반도체라고 한 게, 제가 저는 이제 신규 종목들 상당히 연구를 많이 하고 직접 회사도 확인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 아이템 반도체 제가 상장 첫날부터 이만 오천오백 원대부터 트리플 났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 종목은 제가 뭐 머니투데이 나오면서 좋은 종목은 아이티엠 반도체, 알테오젠, 메드팩토 다 하시잖아요. 제가 아주 심혈을 기울여서 발굴해서 여러분께 수익을 드렸던 종목들이죠. 이것들이 이렇게 급등이 나왔단 말이에요. 이것도 이 차 전지 보유에서 최강자 아닙니까? 글로벌 기업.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좀 족보를, 그러니까 시리즈를 갈 건데, 아이티엠 반도체 두 번째가 지금 한 게 뭐 다른 것도 있지만, 예? 지금 이제 여러분 잘 모르는 흙 속에 그 숨은 진주들이죠. 두 번째가 뭐였죠? 바로 나오는 게 위드텍이었습니다. 위드, 위스텍 뭐 그런 뜻인데 위드텍 함께 한다 뭐 그런 거. 세 번째가 또 하나 있습니다. 이것도 이런 종목들 못지않게 엄청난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한번 이차 전지 하면서 예고해 드렸죠. 근데 이것은 제가 히든으로 남겨놓겠습니다. 히든으로. 왜? 뭐 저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아까 저 이런 계속 그 팁을 드리고 함께 연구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제가 이제 브이아이피 클럽도 운영하고 있는데 제가 머니투데이에 대해서 뭐 최우수 전문가니까 이것들은 왜냐면 수익 드리는 것은 이렇게 이것도 위드텍도 마찬가지고 이건 제가 무방에서 공개만 안 했어요. 예고만 해드렸지 이것도 또 한번 공개합니다. 그래서 함께 하실 분들은 그냥 참고하시고요. 월요일 또는 화요일 날 이 종목 공략할 건데요. 잠시 예고해드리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독보적인 기술력 아이티엠 위드텍처럼 세계 최초 일 위 기업입니다. 근데 몰라요, 사람들이 아직. 그러면서 이게 앞으로 실적이 엄청나게 좋아집니다. 스마트폰, 이차전지, 자율주행차, 제사 차 산업혁명을 총망라해서 수요가 엄청나게 늘어나는 그런 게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매력적이라고 볼 수 있죠. 앞으로 목표 수익률은 저는 부정적, 그러니까 우리가 좀 보수적으로 본다 하더라도 최소한 오십 퍼센트 내외, 좀 긍정적인 백 퍼센트 이상 보는 그런 회사입니다. 내년에 엄청 좋아집니다. 제가 이 회사 직접 또 확인까지 한 그런 회사고, 예. 그리고 또 제가 아는 어떤 회장님이 이, 이 회사, 이 회사 또 씨이오도 아주 잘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건 뭐 진짜 이건 아주 양면으로 다 제가 확인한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대도 좋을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와 친구가 되는 법, 아, 또 하나! 마지막 또 이제 단타 단기 종목이고요. 아까 지, 제가 진도라는 말씀 드렸잖아요. 진도 이런 패턴. 보시, 보시면 알 거예요. 이런 패턴도 아마 그 바로 좀 뭐 회비 정도는 바로 뽑을 수 있게 급등 수익 이게 사십 퍼센트인가 오십, 육십 퍼센트인가 나왔거든요. 아마 진도 뭐 제가 정확히 기억을 못 합니다만 진도가 나올 겁니다. 육십 퍼센트 나왔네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 꼭 육십 퍼센트 아니래도 하여튼 뭐 회비는 바로 뽑을 수 있는 그런 아주 맥점 종목을 제가 월요일에 드릴 거예요. 예, 어찌됐든 어, 새롭게 한 주가 시작되니까 너무 미국 대선에 신경 쓰지 마시고 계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 함께 연구하면서 여러분들 또 저와 함께 하실 분은 큰 수익 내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저하고 친구가 되는 방법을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간단해요. 빨리 천오백 명이면 이렇게 마감되니까 무료 톡방에 가입하시고요. 또 구독과 좋아요 주 눌러주시면 특히 이제 무료 톡방에 가입하시고 구독하시는 분들은 제가 황맥기 런칭할 때 무료 체험도 해드릴 거고 그것도 선착순 사전 예약을 받을 거란 말이에요.
이게 다 아까 말씀드린 황맥기에서 포착한 종목들이니까 아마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두 개 예고를 해드렸죠. 물론 지금 제 세 종목을 월요일에 공략할 건데 이거 함께 하실 분은, 음, 함께 하실 분들은 여기 한번 머니투데이 엠티엔더블유 씨오 점 케이알 들어가시면 되고요. 어, 지금 휴일이니까 여기는 전화 안 받아요. 일육공공 오공팔은 월요일에 여덟 시 이후부터 어, 전화를 받으니까 공일공 구오일칠 육삼사오 메모해 놓으셨다가 이로 전화하셔서 좋은 정보 브이아이피 가입 요청하시면 저와 함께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이의 위드텍, 제이의 진도 함께 하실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늘 믿음과 성원에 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새롭게 시작하는 한 주 모두 화이팅 하세요. 고맙습니다.